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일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삼 쪽경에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clears throat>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 나무를 본즉 믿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깨있게 하신 여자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입어 입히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작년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학교 초등부 그리고 중고등부 학생들도 성경 공과 공부 시간에 함께 읽고 또 이 실시간 예배 영상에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열심히 우리 중고등부와 또 초등부가 함께 이 시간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좀 이따 반갑게 또 화면을 통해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삼 장에는 선악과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들짐승 중에서 가장 간교한 뱀이 여자를 꾀입니다. 그리고 여자는 남자를 꾀어서 아담과 하와 부부 모두가 선악과를 먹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일 절을 보시면요, 뱀이 여자에게 뭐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뱀의 질문처럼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 나무의 어떠한 나무 열매도 먹어서는 안 돼 라고 말씀하셨나요? 예, 아닙니다. 창세기 이 장을 우리가 보시면요, 동산 나무 어떤 것이나 너희들 마음대로 먹어라. 다만 딱 하나는 안 된다. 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만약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뱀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렇게 명령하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뱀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마치 어린아이를 대하듯 너희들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돼. 오직 내가 시키는 것만 그대로 따라해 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으로 하와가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사람을 하나하나 간섭하며 통제하는 하나님, 사람의 자유를 하나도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하와가 느끼도록 뱀은 하나님의 명령을 교묘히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주변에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내가 성경을 살짝 보니까 하나님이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말라 하시네요. 영 나랑 안 맞습니다 라고 교회에 나가지 않는 이웃분들 아니면 친구분들이 목사인 제게 종종 말하곤 합니다. 그분들에게 하나님은 정말 고지식하고 엄격한 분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통제와 질서에 따르지 않을 경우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심한 벌을 주실 것이다 라는 인상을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인상은요, 성경 전체를 볼 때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선악과 명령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최대한 자유를 누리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러한 왜곡된 하나님에 대한 판단과 그런 인상들은 교회를 꽤 오래 다녔다라고 하는 이들 중 많은 이가 소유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늘 무서운 분으로만 생각하고 신앙생활 해왔고, 또 어떤 목사는 자기의 말과 의견에 반대한 이를 향해 하나님께서 반드시 벌을 주실 것이다 라는 식으로 협박 아닌 협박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편지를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 아멘. 자유를 그리스도이신 하나님의 아드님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주신 자유를 우리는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도 됩니다. 다만 그 자유를 나만을 위한 욕심과 욕망을 위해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 가족을, 내 이웃과 성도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사랑하기 위해서라면 내 자유를 행사할 기회를 잠시 뒤로 양보할 수도 있는 겁니다.
교묘한 뱀의 질문에 하와는 다행히도 하나님께서 동산나무의 열매는 어떤 것이나 우리가 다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하와는 하나님께서 말하지도 않으신 내용을 자기 마음대로 포함하고 덧붙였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또 하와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먹지 말라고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하와는 만지지도 말라라는 새로운 말을 덧붙입니다. 하나님은 만약 먹을 경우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명령하십니다. 선악과를 먹을 경우 즉각적인 죽음을 맞이할 것임을 하나님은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하와는 하나님께서 죽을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식으로 하나님의 그 무서운 경고를 자기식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러자 뱀은 여인의 이 불확실하고 애매모호한 태도에 쐐기를 박는 선언을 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실 것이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뱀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인간을 철저히 짓밟는 존재로 마치 누군가의 노예처럼 로봇처럼 비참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분으로 여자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인간은 어떻게 해서든지 독재자 하나님과 맞서 싸워서 자유와 독립을 쟁취하는 것이 옳다라고 뱀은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는 삶은 자유인 되기를 포기하고 스스로 종의 굴레를 매는 것이다라고 뱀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하와는 뱀의 말을 하나님의 명령보다도 더 좋게, 옳게 여겼습니다. 부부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유일하게 지정하신 나무 열매를 따서 먹는데 어떠한 주저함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 부부는 뱀의 말처럼 선악과를 따먹기 전보다도 더 큰 자유를 누리게 되었을까요? 선악과를 먹었으니 그들은 하나님과 맞서 싸워서 이겼을까요? 더 행복해졌을까요?
정반대의 상황이 이 두 사람 앞에 펼쳐졌을 뿐이었습니다. 먼저 선악과는 두 사람에게는 예전에 없었던 부끄러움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부부임에도 무화과 나무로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 입어야만 했습니다. 두 번째로 선악과 사건 이후 두 사람은 하나님을 무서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용감하게 맞서 싸우기는커녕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바람 소리를 들었을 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었습니다. 선악과를 먹기 전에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두려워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악과 사건 때문에 앞으로 두 사람은 고통과 눈물을 평생 안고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의 결정이 모든 관계들을 깨트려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훼손되었습니다. 또한 사람과 자연과의 관계, 그리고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의 그 건강함과 또 행복도 선악과 사건은 오늘 깨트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안데르센이 지은 벌거벗은 임금님이란 동화를 다들 알고 계시지요. 어떤 나라의 무능한데 옷만 좋아하는 사치스러운 임금님에게 재단사 둘이 나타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계 제일의 옷을 임금님을 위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말에 임금은 좋아라 하며 그들에게 거액을 줍니다. 그런데 며칠 후 다시 나타난 재단사들은 자기네들이 가져온 옷감은 구제불능의 멍청이들에게는 절대로 보이지 않는 옷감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왕 옆에 있던 신하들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왕도 사실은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왕은 저들에게서 구제불능, 멍충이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서 이야, 내가 지금까지 본 옷 중에 최고다라고 극찬을 하며 자기가 입은 옷을 다 벗기 시작합니다. 재단사들은 진지하게 벌거벗은 왕에게 옷을 입혀주는 시늉으로 합니다. 그리고 왕은 신하들을 거느리고 새 옷을 입었으니 시찰을 나가자라고 하지요. 아무 옷도 입지 않은 채 말입니다. 그러다가 시장에서 한 꼬마아이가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임금님은 벌공수, 벌거숭이에요 라고 외치고 말았네요. 그럼에도 왕은 전혀 개의치 않고 신하들을 거느리고 가던 길을 계속 갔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임금은 재단사로부터 구제불능의 멍충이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그런데 임금 스스로 그 나라 최고의 구제불능 멍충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임금 속에 있는 허영심이, 욕심이, 야망이 현명한 판단을 흐리게 만들었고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았던 재단사들의 말만을 임금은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안데르센 동화 속의 벌거벗은 임금처럼 오늘 창세기 삼 장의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뱀의 말을 더 신뢰했던 것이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을 했지요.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의 사도의 말처럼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통해 자유를 얻기는커녕 죄의 멍에를 오히려 짊어지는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신약 성경의 저자들은 이 사건을 아담과 하와의 타락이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내 욕심, 내 욕망, 과거 본능에 충실하라는 그 유혹의 목소리에 우리가 더 귀 기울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는 정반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가리켜 성경은 타락이라고 말합니다. 반대로 참된 자유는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얻게 되는 것들이다라고 우리 주님은 가르치셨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오늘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나무 잎으로 급조해 만든 옷을 대신할 가죽옷을 만들어 입혀주셨습니다. 여러분, 가죽옷은 동물의 가죽이 필요합니다. 가죽옷을 위해 어떤 동물의 희생이 분명 있었을 겁니다. 반드시 죽었어야 할 아담과 하와 대신에 어떤 동물이 지금 희생된 겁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여기서 가죽옷이 사람들이 성막의 번제단 앞으로 소나 양을 가져와 하나님 앞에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을 소망하며 드리는 희생제사를 암시한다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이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직접 지어주신 이 가죽옷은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자기의 생명을 바치시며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를 암시한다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부부이면서도 자신의 벌거벗음을 남 앞에서 부끄러워했고 하나님이 무서워 도망쳐 피해야만 했던 이들에게 하나님은 가죽옷을 손수 지어 입혀주십니다. 비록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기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벌을 그들에게 주셨지만 그럼에도 가죽옷을 입혀주심으로써 아담과 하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 돌보심이 완전히 중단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돌보심이 더 이상 필요 없다라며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은 여전히 바라보시며 지켜주기를 원하고 계셨음을 오늘 이십일 절에 나온 가죽옷을 통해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백구십 장 찬송가 가사를 쓴 사람도 우리와 똑같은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너를 위해 비네. 주 너를 위해 비네. 주 너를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위해 늘 하나님 앞에 비시며 기도하시는 주 예수 앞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내 욕심, 욕망, 미움과 증오가 나를 사로잡으려고 할 때가 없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를 위해 자기 생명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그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희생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늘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작년보다 더 많이 우리 예수님 닮아가며 살아가기로 이 아침 다짐해 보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